다양한 징 언박싱과 소리 비교 영상입니다. 캐스비, 농악징, 태징 등 여러 종류의 징 소리를 들어보세요. 5위입니다. 맑고 청량한 소리를 선사하는 캐스비 미니징 세트로 즐거움을 더하세요. 원목채와 함께 아름다운 울림을 경험하고 16,800원의 행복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앤틱 골드 빛깔의 멋스러운 장식용 양면징 세트 코하스아이디 징으로 만나보세요. 2세트 구성으로 넉넉하게 활용 가능하며 5610원에 득템할 기회. 섬세한 디자인으로 특별함을 더해보세요. 3위입니다. 아름다운 수공예 태징, 특별한 당신을 위해 준비되었어요. 웅장하고 깊은 울림이 당신의 공간에 활력을 불어넣을 거예요. 지금 바로 50만원으로 이 멋진 태징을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튼튼한 건강 구두징으로 신발 수명 연장, 낡은 구두, 등산화, 로퍼, 수제화 걱정 없이 새 것처럼 뒷굽 보수, 밑창 수리, 4개 세트로 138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아이들의 흥미를 북돋우는 한마음 국악사 농악징 30cm, 아름다운 국악 소리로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훌륭한 품질과 멋진 울림으로 아이들의 예술적 감성을 키워줍니다.